작은 텃밭이 딸린 시골 빈집입니다. 현장에 가서 보니 누가 지붕을 싹 다 뜯어갔네요. 집 앞에서 만난 동네 아주머니께서는 얼마 전까지 참 좋은 집이었는데 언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시골에 빈집을 가지고 계신 자녀분들 빨리 매물을 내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집은 벽체만 조금 남아있어서 철거하고 새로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철거를 원하시면 매도인이 철거를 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곳을 소개할 때마다 항상 하는 멘트 있잖아요. 세종시민의 휴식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고복저수지 근처로 걸어야 할 것 같은 시골 빈집이 있는 부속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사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려요. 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TV입니다. 얼마 전에 이 마을에 있는 근린주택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금방 매매가 돼서 열심히 만든 영상을 아쉽게도 바로 내렸거든요. 오늘도 같은 마을에 있으니까 매물 입지 설명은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멀리 세종시 아파트가 보이고요. 그 앞쪽으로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 예정지가 가까이 보이네요. 보이는 아파트는 조치원입니다. 아파트 앞쪽으로 7000세대 공공주택지구이고요. 옆으로 입주가 한창인 공공업무지구가 보이는데 공공기관들과 아파트 한 개 단지가 입주하고 있어요. 자, 멀리 대규모 아파트가 보이는 곳은 오송생명과학단지, 여기도 한창 입주가 진행 중인 곳이고요. 그 오른쪽으로 넓은 평야지대가 보이는데 여기가 오송 제3생명과학단지 예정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변으로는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능선이 우리 토지의 뒷산인데요. 조치원 공공업무지구에서 오봉산까지 맨발 등산로가 이 능선을 따라 잘 나 있습니다. 고복저수지 물 보이시죠? 넓은 호수가 바로 옆에 있고요. 보이는 마을은 도로 건너편에 있는 마을 모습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소개해드린 것처럼 위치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주변 부동산 가격도 만만치 않다는 말씀을 곁들여 드립니다. 저는 지금 세종시 연서면 고복리라는 곳에 왔어요. 빈집 보여드리러 왔는데요. 네, 바로 앞에 골짜기, 여기가 산 아래 고복저수지입니다. 고복저수지에서 이렇게 들어왔고요. 자, 이 산 너머는, 여기 바로 앞산 너머는 고복저수지의 가장 유명한 고깃집 있잖아요. 네, 고깃집이 있는 곳이에요. 자, 마을 이렇게 있고 마을 뒤쪽에 자, 바로 이겁니다. 이거 텃밭부터 시작을 해서 저 뒤에 집이 무너졌네요. 98제곱미터. 네, 거의 30평이 안 되는 주택이 세 동 건축 허가가 있는데 집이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밭 있죠? 네, 저 멀칭해 놓은 거 저기 전주에서부터 파 심어 놓은 곳 이곳. 그리고 여기 도로 일부가 이 토지에 저촉이 됩니다. 여기 지금 주차해 놓은 부분 여기까지가 오늘 매물 포함이 됩니다. 자, 세동 건물이 시골집이 있는데 오래돼서 지금 막 무너진 주택, 오늘 이 매물입니다. 건물은 철거해주는 조건이에요. 건물은 철거해주는 조건으로. 풀이 많아서 들어가기는 뭐하고 담나무로 그냥 보여드려야 되겠네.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뭐 건물이 없습니다. 없어. 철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무조건. 네, 그러니까 건물을 싹 철거해주는 조건으로. 네, 여기까지 이렇게. 토지 모양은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네, 이렇게. 자, 이런 주택. 자, 위치가 좋습니다. 이거는 뭐 건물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토지를 보고. 네, 토지가 555제곱입니다. 자, 이 뒤쪽. 네, 뒤쪽 여기 감나무 있는 데까지 이렇게. 매물 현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세종시 연서면 고복리입니다. 바로 뒤쪽이 조치원 공공업무지구와 공공주택지구이고요. 세종시 가는 방향과 오송역 앞쪽으로는 대규모 산업단지가 예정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요. 또한 바로 앞에는 호수공원이 있기 때문에 거주지로 보나 투자 측면으로 보아도 위치가 좋아서 부동산 시세가 높은 그런 지역입니다. 건축물 부속토지로 지목은 대지이고요. 면적은 555제곱미터 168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도로는 4m 도로에 우리 토지가 일부 저촉이 되어 있군요.
건물은 1998년 7월 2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본채 64.96제곱미터 단독주택과 23.1제곱미터와 10.12제곱미터 부속건물 두 채가 건축물 대장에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마는 본채는 지붕을 누가 다 뜯어가서 벽채 조금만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건물은 철거를 하고 새로 지으시는 것이 좋겠어요. 그래서 철거를 원하시면 철거를 해드리는 조건입니다. 이 토지 매매 가격은 3억 원입니다. 평당 178만 원을 말씀하시는군요. 이상으로 세종시민의 휴식공간과 조치원 공공주택지구에 가까운 시골 빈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